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죠. 칠육일칠칠 고대 마을의 전투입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사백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다섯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 제품은 벌써 리뷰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실 거예요. 저도 몇 개 봤는데 어, 이 워터 드래곤이라고 하죠. 저, 저 물속에 사는 용. 저 부분이 너무 멋지게 나와서 아마 노리신 분들이 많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미니피규어는 앞서 보여드렸던 칠육일칠육 제품과 그렇게 크게 다른 느낌은 아니에요. 어, 인물 두 명이 바뀌긴 했지만 뭐 세 개의 미니피규어가 중복이기 때문에 어, 그 부분보다는 아무래도 벌크 쪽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꽤 잘 나온 것 같고요. 전시 효과도 좋을 것 같아서 어, 저도 기대하는 부분은 결국은 벌크가 될 것 같아요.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그리고 어, 전시된 모습이 나와 있네요. 이펙트 파츠가 어, 벌크뿐만 아니라 미니 피규어에서도 아주 잘 활용이 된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좀 잘 살펴보시면 이 제품의 매력을 좀 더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얼른 조립하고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먼저 모리스입니다. 모리스는 칠육일칠육 제품에서 나왔었던 모습과 똑같고요. 날개 네 개, 그리고 다리 여섯 개 이렇게 달려있고, 여기 앞에 앞발 하나 내밀고 있고요. 얼굴이 달려있지 않은 중국의 그 전설 속 동물입니다. 그 다음은 샹치입니다. 샹치도 칠육일칠육에 나온 모습과 똑같고요. 뭐 전체 프린팅까지 똑같고 어, 얼굴까지 정확하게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아마 그 리뷰를 안 보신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요거 이 막, 막대기 하나 들고 있는 거, 이거 아마 이게 무술할 때 쓰는 봉이겠죠? 네, 요거 하나 들고 있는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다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원우입니다. 어, 제가 칠육일칠육 제품 리뷰하면서 어, 공홈의 웬우라고 써있는데 잘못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제 중국에서는 웬우라고 발음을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요거 칠육일칠육에 들어있는 원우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고요. 대신 달, 다른 점이 있다면 요거 텐링즈에서 이제 한쪽 팔에 끼는 다섯 개의 링, 다섯 개의 링이 이렇게 날라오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어요. 요거 아주 괜찮은, 아주 멋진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 투명, 이거 뭐죠? 옛날에 디씨 그 미피 시리즈죠. 거기서 이제 발판처럼 이제 액션, 액션 발판처럼 이렇게 들어갔던 건데, 요걸 활용해서 이렇게 날라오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요 각도는 마음대로 이제 꾸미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앞모습, 뒷모습 똑같이 어, 칠육일칠육에 나왔던 원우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요 세 개의 미피, 요거는 다 칠육일칠육과 어, 동일한 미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one face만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샤링입니다. 어, 요것도 이제 공홈의 지알링이라고 써 있는데 뭐 어떻게 <laughs> 읽어야 되는지 제가 뭐 또 중국에서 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우리나라에서 부르는 이름 샤링으로 부를게요. 어, 씩 웃고 있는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고요. 헤어스타일도 되게 귀엽죠?
그리고 이렇게 의상 프린팅, 상의 프린팅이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등짝도 프린팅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화내고 있는 모습도 투페이스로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다음은 데스딜러입니다. 요게 뭐 정확히 영화를 안 봤으니까 아직 어, 어떤 캐릭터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 아마 빌런이겠죠? 빌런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어, 얼굴 굉장히 사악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의상 부분도 촘촘하게, 여기는 전체적으로 의상 프린팅이 굉장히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삼지창 이렇게 양손에 들고 있고요. 뒷모습 보시면 뒤쪽에 여기, 여기가 여기 삼지창 꽂아놓은 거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요 등짝에도 프린팅 아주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고, 뒤통수 쪽에 여기 묶은 머리거든요. 요거, 요거 잘 보이나 모르겠네. 묶여있는 머리도 이렇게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어요. 요런 프린팅 어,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뭐 대단히 특징적인 미피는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프린팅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워터 드래곤이죠. 네, 드래곤이 완성이 됐는데 일단은 받침대 위에 이렇게 세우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를 빼보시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따로 세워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원하시면 여기를 뭔가 개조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또 이, 이 통으로 되어 있는 브릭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를 메꾸시려면 조금 머리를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갖고 놀려면 뭐 개조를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밑에 받침, 받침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받침 부분 그냥 파란색 판때기인데 요 옆에 이제 이펙트 파츠를 해서 이펙트 파츠를 넣어서 이 드래곤이 물을 튀기고 있는 모습을 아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요 받침 자체가 뭐 대단해, 대단히 좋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다 결합해 주시면 이렇게 드래곤을 딱 세워줄 수 있고요. 드래곤이 관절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꼬리 부분 보시면 여기도 움직이고요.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여기도 움직이고요. 그리고 요 위쪽으로 오시면 또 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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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움직인다. 둘, 셋, 여기도 움직이고 목 부분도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목이 옆으로는 안 돌아가요. 여기 보시면 볼 조인트를 두 개를 쓰거든요. 두 개를 써서 하나만 썼으면 이게 옆으로 돌아가잖아요. 두 개를 써놓으니까 위아래로는 되는데 옆으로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게 요 옆에 이제 물 이펙트 파츠를 넣다 보니까 요거를 자, 보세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돌려서 좀 약간 이 전시를 하고 싶거든요. 이쪽이 보이게. 근데 돌리니까 이게 빠져버려요. 이 밀려가지고 빠지거든요. 요런 게 조금만 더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대신에 이제 좋은 부분, 아, 이거 빼서 또 봐야겠네. 아이고, 다 분해되고 난리 났다. 이제 머리 부분이 아주 표현이 잘 됐고요. 머리 잘 보이나요? 네. 자, 머리 부분이 잘 표현됐고요. 요 입에서 나가는 물까지, 아이고, 이거 빠졌네. <laughs> 제가 너무 격하게 했나 봐요. 네. 그래서 요거, 여기, 아!
분해됐어! 자, 다시 껴줬어요. 자, 이렇게 어, 요 부분 이렇게 잘 표현이 됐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눈 부분, 다른 부분은 다 스-, 어, 스티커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요 눈 부분은 이렇게 투명한 브릭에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 나머지 부분에서 그렇게 대단한 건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표현력이 좋은 거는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최대 단점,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스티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게 온통 다 여기에 들어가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바깥쪽 면, 바깥쪽 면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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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러질 것 같아. <laughs> 자, 여기 여기 들어가고요. 여기 들어가고요. 이런 데 다 들어가요. 이런 데 다 들어가고, 근데 바깥쪽만 붙여주는 게 아니라 안쪽 면에도 붙여줘요. 안쪽 면에도 이렇게 짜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스티커가 무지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재밌어질라 그러면 끊겨버리고, 재밌어질라 그러면 끊겨버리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아쉬웠어요. 그래서 조립 자체가 재밌었다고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맥만 안 끊겼으면 어느 정도 재밌는 요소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맥이 너무 끊겨요. 그게 제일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거치대가 없으면 이걸 따로 이제 놔두기가 애매해지는 거? 그런 부분이 아, 조금 아쉬워요. 뭐 디자인 자체는 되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이렇게 막 꺾어줄 수도 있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자세를 잡아줄 수 있는 게 은근히 멋있게 연출하기가 좋아요. 그런데 어, 그런 뭐 자유롭게 세, 뭐 가지고 놀 수 없다는 거, 그리고 뭐 스티커가 많다는 거, 그리고 이 목이 안 돌아간다는 거, 요게 이제 가장 큰 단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사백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다섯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칠육일칠육과 칠육일칠칠 제품 중에서 칠육일칠칠 이 제품을 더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용이 멋있잖아요. 멋있게 잘 돼 있고, 어, 거치대도 있기 때문에 뭔가 되게 기대를 많이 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벌크 조립하면서 굉장히 즐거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딱 스티커가 끼어들면서 어, 그 조립의 재미를 굉장히 많이 반감시켰어요. 만약에 한 열 개 정도 있었다, 그럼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을 정도고, 어, 굉장히 뭐 괜찮게 조립을 했을 것 같거든요. 스티커가 너무 과도하게 많습니다. 스무 개가 넘어가는 거 아까 보셨죠? 어, 그 부분 때문에 많이 실망스러웠고요. 미니 피규어도 중복이 많죠. 칠육일칠육과 칠육일칠칠이 다 다섯 개씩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세 개가 중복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가 있는 쪽을 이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벌크에 크게 의미를 안 두신다면 칠육일칠육을 사신 다음에 칠육일칠칠에 들어있는 다른 미피 두 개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멋진 장식품으로 용 한 마리쯤은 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칠육일칠칠 구매하신 다음에, 어, 칠육일칠육에 있는 다른 두 개의 미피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은 칠 종의 미피는 다 모으는 거니까, 어, 미피 수집하시는 분들에겐 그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죠. 칠육일칠칠 고대 마을의 전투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